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요양쌤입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요양쌤 채널이 구독자 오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요양쌤 채널은 여러분들의 시청과 댓글이 만들어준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오천 명 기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정하지 않고 여러분의 댓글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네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것 하나만 골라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라이브 강의. 두 번째, 자주 틀리는 문제 탑 이십 개 정리 영상. 세 번째, 모바일 커피 쿠폰. 네 번째, 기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제안해 주시면 됩니다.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숫자 하나를 남겨주세요. 댓글이 가장 많은 것으로 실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. 꼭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